안녕하세요. 헬렌의 채널이 드디어 300명 구독자를 달성했습니다. 와! 저 혼자만 박수치고 있는 거 아니죠? 여러분들도 마음속으로 지금 시청하시면서 박수치고 계신 거죠? <laughs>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을 어떻게 표현할까 고민이 많이 되었었는데요. 과일을 이용해서 시원하게 케이크를 300명 구독자 감사 케이크를 제작했습니다. 오늘은 오븐을 한 번도 돌리지 않았고요. 그냥 냉장고에 있는 모든 과일을 총동원해서 만들어 봤는데요. 제 이 인사말이 끝나면 뒤에 이 케이크 어떻게 제작이 되어지는지 영상이 이어질 거예요. 오늘도 아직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지 않은데 우연히 들어오셨다. 근데 쓸만한 것 같다. 아니면 잘하는지 한번 볼까 하시는 마음이 있으시면요, 구독 한번 꼭 눌러주세요. <laughs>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그냥 감동이고요. <laughs> 지금 300명이 될 때까지 끊임없이 응원해주시고 함께 해주신 여러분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마음 담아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고요. 성실한 채널이 되어서 여러분들 실망시키지 않는 헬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원한 과일 케이크 드시면서 힐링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몸도 마음도 힐링되시는 귀한 시간을 제가 선물할 수 있으면 참 감사하겠는데요. 남은 시간도 즐겁게 시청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모두 건강한 하루하루 보내세요.
자, 그럼 수박으로 과일 케이크를 만든 거 한번 여러분들 구경해 보실게요. 제일 먼저 수박을 저는 무스틀이 있어서 케이크 모양처럼 연출을 하고 싶어서 사이즈별로 이렇게 잘라보았습니다. 씨 없는 수박을 구입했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씨가 너무 많아서, 그리고 너무 잘 익어버린 수박이어서 제작하는데 조금 힘들더라고요. 자, 사과 양쪽 끝을 잘라서요. 저는 꽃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했어요. 특별히 fruit carving하는 나이프 조각도가 없어서 그냥 설탕공예 할 때 썼던 칼을 꺼내서 열심히 조각을 하고 있는데요. 그냥 할만하더라고요. 과일이 그렇게 많이 단단하진 않으니까요. 끝부분이 조금 날카로운 칼로 하셔야지 편할 것 같은데 이 케이크는 여러분들 한번 만들어 보시라고 말씀드리기는 너무 죄송스럽고요.
수박에다가 딸기나 그냥 과일을 요지로 꽂아서 장식하시는 건 한번 해보시길 추천합니다. 지금은 나비를 수박 껍질에다 그리고 있는데요. 이것도 설탕공예용 edible coloring 펜이에요. 근데 먹을 건 아니지만 일반 펜을 사용하는 건 좀 그래서 제가 설탕공예용으로 한번 그려보았고요. 공예하는 칼로 재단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재밌더라고요. 설탕 공예하던 습관이 있어서 이런 거 만드는 거 저 너무 좋아해요. <laughs> 여러분들 지루하실까봐 배속을 굉장히 많이 높였는데요. 그냥 어떻게 이 사람이 이런 걸 제작했을까 하는 그냥 궁금한 마음에서 한번 재미삼아 구경해 주세요. 신기하죠? <laughs> 이제 파인애플을 잘라서 케이크 밑부분을 돌릴 장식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칼집을 넣어서 패턴을 만들고 있어요. 따라해 보실 분들은 손 조심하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슬라이스를 내주시고 나중에 케이크 밑에 한번 빙 둘러줄게요. 케이크 좀 낮은 것 같아서 멜론을 잘라서 밑에 받침을 하고 그 주변을 지금 방금 전에 만들었던 파인애플로 둘러주었죠. 그 사이사이는 아까 사과의 양쪽 끝은 잘라서 꽃을 만들었잖아요. 가운데 부분은 이렇게 돌려주었고요. 숫자 커터가 없고 알파벳 커터만 있더라고요. 그래서 알파벳 커터 중에 3자와 가장 비슷한 게 B잖아요. 그래서 <laughs> 제가 B를 잘라서 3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냥 끝부분만 잘라주면 되니까, 그죠? 이렇게 하면 300으로 보이죠? <laughs> 나중에 요지에 블루베리 꽂아서 300이란 숫자를 제일 위에 올릴 겁니다. 모든 이제 과일들의 장식은요, 저는 전면을 다 돌리는 건 예쁘지 않은 것 같아서 가운데 보이는 부분을 위주로 장식을 하고 있습니다. 사과꽃도 꽂아주시고요.
딸기, 포도 중간중간 빈 공간들은 요지로 꽂아서 고정시켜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처럼 블랙베리도 올려주고 블루베리도 올려주고 딸기도 중간중간 이렇게 꽂아가면서 케이크인 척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너무 재밌더라고요. <laughs> 자, 오늘 제가 제일 좀 아끼고 마음에 들어하는 나비도 저기 위에 올렸죠? 빠른 배속으로 돌리고 있어서 여러분들 눈이 피곤하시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어떨까 모르겠네요. 거의 다 돼갑니다, 이제. 중심 확인했는데 뭐가 마음에 안 들었나 봐요, 제가. <laughs> 그래서 사과꽃을 다시 자리를 잡아주고 남은 과일들을 빈 공간에 열심히 메꾸고 있고요. 딸기를 이렇게 너무 계속 같은 패턴으로만 하는 게 그래서 칼집을 넣어서 반을 갈라주면 꽃 모양이잖아요. 그렇게 해서 뒤에 요지 끼워서 그렇게 한 두어 개 정도 꽂아주었던 것 같아요. 자, 대충 완성이 되어서 빈 공간들 초록색을 조금 더 넣고 싶어서 민트를 중간중간에 필러 플라워처럼 넣었습니다. 완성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300명이 될 때까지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이 도와주시고 홍보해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